새로운 영상 24TB 외장하드 성능 비교 리뷰입니다. 씨게이트와 WD 휴대용 외장하드의 속도를 직접 비교 분석합니다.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5위입니다. 2TB 씨게이트 One Touch 외장하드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데이터 복구, 암호화 기능의 파우치와 USB 케이블까지 완벽 구성. 넉넉한 2TB 저장 공간을 지금 바로 13만 5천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24TB 대용량 WD 외장 하드 드라이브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USB 3.2 Gen 1로 더욱 빠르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넉넉한 공간으로 사진, 영상, 문서 등을 든든하게 백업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2TB 외장하드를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USB 3.0과 Type-C를 지원하여 초고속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며 휴대성까지 갖춘 완벽한 저장 공간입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5TB 대용량 WD My Passport 외장하드와 파우치, 시원한 블루 색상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넉넉한 공간으로 어떤 자료든 걱정 없이 담을 수 있으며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넉넉한 6TB 용량의 WD My Passport 외장하드와 파우치 세트를 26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편리하게 휴대하세요.